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아, 제가 오늘 아침에 나왔더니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요. 아, 오늘이 우수죠. 아, 우수에 아, 비가 내리면 그 해에는 풍년이 된다라고 하는데, 아, 오늘이 바로 우수이고, 아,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밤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어요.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려서 아, 여기에 있던 눈들이 이제는 다 녹아버렸네요. 거의 다 녹아버렸어요. 그리고 아, 제 집 앞에 흐르는 아, 계곡물에는 아, 계곡물이 지금 엄청나게 큰 소리를 내며 흘러가고 있어요. 오늘이 음력으로 일월 십일이고 이제 아, 보름도 며칠 안 남았네요. 보름이 이제 불과 아, 오 일 정도 이제 남았어요. 아, 제가 지금 이쪽 계곡 쪽으로 왔는데 물이 와 거의 아, 여름에 장마비 형태, 장마가 왔을 때 아, 만큼이나 물이 지금 많이 흘러가고 있어요. 아, 엄청난 비, 물이 흘러가고 있네요. 제가 아, 제 집 주위의 영상을 여러분에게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직은 눈이 다 녹은 건 아니고요. 눈들은 아, 좀 남아 있습니다. 오늘까지 비가 계속 온다고 하니 아, 어, 물이 더 많아질 것 같고요. 눈도 더 많이 녹을 것 같아요. 제가 아, 그 지붕을 아, 이렇게 양철 부분으로 철, 어, 함석으로 해놓은 부분들이 있는데 비가 오면 아주 어, 빗소리가 너무 아, 잘 들립니다.
이걸 찍으셔야지.
어?
눈이 쌓여서 놓고 난 자리에 살아 움직이는 산골.
어. <laughs> 아, 예, 이제 여기 어, 눈들이 하얗게 쌓여 있다가 눈이 녹았는데요. 아, 이런 풀들은 그 추운 겨울에도 얘네들이 어, 죽지를 않고 눈 속에서 다 살아 있네요. 예, 여기 얘는 사철나무고요. 어, 사철나무도 이렇게 아, 건장함을 빛내고 있습니다. 얘는 아, 편백이죠. 편백.
예, 여기에 눈이 아주 하얗게 쌓여 있어서 아, 겨울의 정취를 넉넉하게 느끼게 해줬는데 아, 이제 눈들이 다 녹았어요. 그리고 여기에 개나리가 있는데 이 개나리도 어, 이제 봄이 오면 노란 아, 꽃을 피우겠죠. 아, 이, 이 추위를 다 극복하고 건장하게 살아있는 소나무들이죠. 아, 이렇게 소나무들이 있고, 어, 얘네들은 장미입니다. 장미. 장미가 올해도 멋지게 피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얘네들이 목련이죠. 예, 목련도 예, 꽃망울이를 막 맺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아, 얘네들도 이렇게 겨우 내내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네요. 이파리가 다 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줄 알았는데 이파리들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아, 여기가 꽃잔디죠. 아, 이렇게 예, 눈들은 거의 다 녹았고 이제 얼음들만 아, 남아있는 그런 형태예요. 아, 여기 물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 물이 굉장히 많이 흘러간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와, 엄청나게 많이 흘러가고 있네요. 겨울 동안 에, 우리의 따뜻함을 위해서 어, 난방을 책임져 주는 아, 그런 나무들입니다. 이 나무는 에, 저희가 필요할 때마다 잘라서 아, 보일러에다가 넣고 있죠. 아, 여기도 이제 거의 눈이 다 녹았어요. 미끄럽지 않게 올라왔습니다. 이제 보름이 되면 저는 또 여기에서 어, 망우리를 만들어서 망우리를 돌리겠죠. 아, 아직은 아, 눈이 쌓여 있습니다. 아, 저의 집의 모습이고요. 아, 물소리가 아주 굉장히 우렁차게 들리고 있습니다. 제 이쪽 밖, 이쪽을 보면 안개들이 자욱하게 끼어 있는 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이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아, 겨울에 아주 추울 때는 다시는 봄이 올 것 같지 않아, 않더니, 예, 봄이 오기 시작하네요. 어, 여기에는 어, 물이 지금 굉장히 많이 흐르고 있는데, 저쪽에 저렇게 물이 흐르는 그 아래쪽에는 어, 얼음이 얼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 저런 길들을 가, 걸어가실 때는 아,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저쪽으로 가지 않고, 예, 다시 이 눈길로 가야 되겠어요. 눈 밟는 소리가 뽀드득 뽀드득 나고 있죠. 어저께 밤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렸어요. 아, 빗소리에 아, 잠을 못 이룰 정도로, 예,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아, 이제 여기, 예, 얘네들 이 사과나무도 어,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겠네요. 아, 얘도 사과나무인데요. 어, 참 사과나무들이 불쌍하게도 자라고 있네요.
저기 위에 아, 아주 오래된 소나무들이 있죠. 쟤네들은 아마 아, 백 년 이상은 된 소나무 같은데, 저 소나무 아래에서 어, 청장목들이 어, 자랐어요. 얘네들은 작은 이런 소나무들을 갖다가 어, 청장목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네, 얘네들을 제가 옮겨 심어서 지금 이렇게 아, 키우고 있어요. 어우, 많이 컸네요. 어우, 예, 얘네들이 한 칠, 팔 년 정도는 큰 애들 같아요. 저기 앞에는 제가 편백을 심어놨고요. 그 편백 뒤에는 어, 산수유인데, 작년에 산수유를 다 따지를 못했는데 어, 산수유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떨어져서 어, 나무가 좀 올라오는지 올까, 올라올까요? 아, 여기가 바로 아, 편백입니다. 얘네들은 편백이죠. 우와, 우와, 약간 미끄럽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 넘어져요. 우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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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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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 됐네요. 아, 어, 저기에 있던 산수유들이 다 떨어졌어요. 산수유들이 다 떨어져서 어, 아마 어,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여기도 제가 어, 소나무들을, 청장목들을 갖다가 이렇게 옮겨놨어요. 처, 나무가, 소나무가 클 때는 어, 제일 어린 나무, 예, 금방 나왔어요. 청장목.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애를 소부동, 그 다음에 대부동, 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아, 여기는 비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오, 네, 저희 집 앞에는 이렇게, 예, 멋진 계곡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곳에서 저는 늘 이런 풍광들을 보면서, 예, 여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제가 앞에 땅들을 지금 사천 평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 여기에 혹시 오셔서 어, 이 청정 자연 속에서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 언제든지 오시면 이 땅을 제가 육백 평씩 쪼개놔서 육백 평씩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에, 저에게 연락하실 분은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안용현에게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안용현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 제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